이렇게 넣어준 다음 페트병에 EM 50ml를 넣어줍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유맨의 안경테입니다. 오늘은 가정이나 텃밭에서 사용하면 좋은 쌀뜨물, 계란 껍질을 사용한 비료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집에서 식물에 정말 좋은 천연 영양제를 그냥 버렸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쌀뜨물 비료입니다. 쌀뜨물 비료는 첫 번째, 쌀뜨물이 필요합니다. 쌀뜨물을 만들기 위해서 쌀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설탕, 그 다음 소금이 필요합니다. 소금은 천일염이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EM이 필요합니다. EM이 없다면 천연 유산균, 막걸리 찌꺼기, 아니면 요구르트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EM을 넣는 이유는 쌀뜨물 비료를 발효시키기 위함입니다. 우선 쌀뜨물을 만들어줍니다. 쌀뜨물은 쌀에 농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물은 웬만하면 버려주시고 두 번째에서 세 번째 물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쌀뜨물은 최소 2리터 이상을 준비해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준비한 2리터 페트병 안에 소금과 설탕을 한 스푼씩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준 다음 페트병에 EM 50ml를 넣어줍니다. 그 다음 이 2리터 페트병 안에 쌀뜨물 1.8리터를 넣어줍니다. 1.8리터라고 하면 어렵기 때문에 생수병 이쪽 부분까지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쌀뜨물을 넣어주신 다음 뚜껑을 닫고 잘 섞어준 다음 서늘한 곳에서 10일 정도가량 발효시켜 주시면 끝입니다. 사용하실 때는 발효가 잘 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새콤달콤한 냄새가 난다면 발효가 된 것입니다. 이 쌀뜨물 비료는 쌀뜨물 속 전분에 식물에게 좋은 무기질, 칼슘, 인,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연소, 그리고 미량원소 등이 포함되어 있어 식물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렇게 서늘한 곳에서 발효가 잘 된 쌀뜨물 비료는 이 원액을 물에 500배로 희석해서 희석액을 옆면 시비 해주시거나 물을 주실 때 관주하셔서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달걀 껍데기 비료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 껍데기 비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페트병, 식초, 그리고 달걀 껍질을 가져옵니다. 다음 저울을 이용해 달걀 껍질 10g을 계량해 준비합니다. 10g이라고 하면은 달걀이 든 무게와 없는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달걀 하나당 1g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달걀 10개 정도의 껍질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 달걀 껍질 안에 흰 막을 제거합니다. 이 흰 막을 제거하는 이유는 이 흰 막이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비료를 만드는 과정에서 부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흰 막을 다 제거해 주셨으면 믹서기로 갈거나 잘게 부숴주시면 됩니다. 숟가락으로 부셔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달걀 껍질을 잘게 부술수록 접촉면이 늘어나서 칼슘이 더 잘 우러나기 때문에 가능한 잘게 부셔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잘게 부순 달걀 껍질을 준비한 페트병에 담아줍니다. 큰 용량에 안 담으셔도 되며 달걀 껍질과 식초 배율을 1대8 정도의 배율로 섞을 수 있다면 그 어느 페트병이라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식초를 80ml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달걀 껍질에 있는 탄산칼슘과 식초의 아세트산이 만나 화학 반응을 하면서 달걀 껍질에 있는 칼슘이 식초에 녹아나오게 되는데, 이때 녹아나온 칼슘이 식물의 면역력을 길러줘 튼튼하게 자랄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의 장점은 버리려던 재료들로 영양제를 만들 수 있어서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제작 후에 보관, 관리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 두 가지 방법 모두 발효 과정, 보관 과정에서 가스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스를 자주 빼주어야 하고 냄새도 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비료들은 식물에서 가장 필요로 한 질소, 인산, 가리 중 질소가 많이 없는 영양제들이기 때문에 작물 생육에 균형 있는 영양소 공급이 안 될 수도 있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대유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대유의 물프레입니다. 물프레는 엽채류, 화훼류, 과채류의 영양생리를 철저히 연구해서 농촌진흥청 원예시험장에서 2년 동안 시험하여 합격한 제품입니다. 물을 줄 때 혼용해서 주셔도 되고 수경재배를 하는 작물에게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 텃밭용으로 안성맞춤입니다. 한 달 동안 대파를 키우면서 세 가지 비료의 효과를 비교하면서 그 결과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한 달 뒤에 이 세 가지 비료의 효과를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유맨의 안경테였습니다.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